그때는 비트코인에 대한 어떤 그 인식과 확신이 지금보다 훨씬 못했어요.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이전보다 비트코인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달라요. 그 말은 뭐냐면 다음 불장은 이전 불장보다 더 그냥 활활 타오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은 여러분 코인 떨어져서 손해본다죠? 나중에는 아니에요. 어, 나중에는 뭐냐면 어떤 사람은 이만큼 올라갔는데 난 이만큼밖에 안, 안 올라가면 비교가 되잖아요. 비, 나는 분명 플러스인데 이 사람과 비교하면 이만큼 난 손해봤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그동안의 영상들이에요. 뭐, 뭐 잘 했던 것도 있고 뭐 헛소리 했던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저 십구 년부터 제가 방송했으니까 제, 제 채널 자체가 거의 한 사이클 돌았다 보시면 되고, 비트코인의 수요가 몰릴 것 같다 뭐 여러 이야기를 많이 했고, 그때 또 많은 분들 좋아해 주셔서 제 채널 그만 컸죠. 그리고 뭐 인터뷰한 동생도 가끔씩 나와가지고 여러 가지 좋은 얘기 나오고, 뭐 한때 왜 우리가 클레이튼 오백 원대 발견해가지고 또 뭐 했던 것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십 년 말에 뭐 리플 사태 터지고 뭐 하다가 불장 왔었어요. 바이든 부심, 바이든이 이제 이십일 년 일월에 취임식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바이든 취임식도 라이브로 같이 한번 봤었고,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실수 반복할 것인가, 뭐 고점 매도 계획도 한번 세워보도록 하고, 예, 그때 샀어야 되는데, 그때 샀어야 되는데, 그때 그러잖아요. 예, 아마 나중에도 그럴 거예요. 그때 샀어야 되는데 이러면서. 단타 치는 분들에게도 많이 또 사랑을 받았었죠. 그리고 장투 그동안 하셨던 분들에게도 엄청난 이벤트였는데, 그때 월스트리트 베츠가 되게 유행이었잖아요. 공매도를 몰아내자 이러면서 갑자기 모르겠어요. 제가 보기엔 세력이 그것도 이권 개입한 것 같은데 무조건 사자. 다들 돈들이 넘치고 뭐 대출도 쉽게 되고, 사실 대출도 뭐 공짜잖아요. 그때는 이십 년 때는 보면 이십일 년도 그렇고 경제 어렵다 막 코로나 이러니까 그때는 그러니까 돈들이 넘쳐나니까 막 이런 거에 많이 투기들 많이 했죠. 예, 그래서 막 그 유행이 그 밈이 이제 crypto까지 와가지고 뭐 리플 그때 소송으로 그때 되게 다들 힘들었던 시절에 엑스알피 홀더들에게 뭔가 불을 지폈던 사건이죠. 그때 엄청나게 그때 실시간이 뭐 만 명이 넘을 정도로 엄청나게 그때 당시 라이브 스트림 할 때 인기 있어. 그 다음에 뭐 에이다 뭐 기타 암호화폐 등에서 불이 확 번졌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할 때, 그러니까 사람들의 대세, 대세라는 게 확 넘어올 때는 그 대세를 거스를 수가 없어요. 처음에는 엄청 그 물밀듯이 돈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때는 의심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땐 대세를 따라주는 게 좀 맞다고 보고요. 상승장, 우리가 이십일 년 상승장 맛보고 플랜 B에 대해서 조심하자, 플랜 B 조심하자에 대한 <laughs> 이야기가 아직도 저한테는 뭐라고 하신 분이 있어요. 근데 아, 너무 기술적으로 한쪽으로 빠져버리면 이게 함정이 빠지더라고요. 예, 플랜 B 조심하자 계속 말씀드렸었고, 그러다가 이제 이천십삼 년과의 그 테이퍼링 유사성 이런 것도 우리가 한번 스터디를 같이 했었고, 비트코인 십일월 과거와 같다면, 예, 팔지 못하는 이유, 새로운 논리가 있다. 이렇게 다 저는 이제 갑자기 돌아섰죠. 이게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좀 이제는 이제 이번 사이클을 우리가 이제 끝낼 준비를 해야 될 것 같다는 그런 뉘앙스를 얘기하니까 그때부터 조회수가 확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계속 돈을 벌고 싶고 상승을 할 수, 해야 되니까, 현물이니까, 특히 현물 코인이니까 매번 반복되는 희망으로 회로 같아서 시장을 떠난 자 결국 소수만이 살아남는다, 뭐 이런 얘기. 그러니까 자꾸 이제 좀 여러분들과 어떻게 보면 정을 떼려고, 아니면 <laughs> 여러분들과 정을 떼는 게 아니라 코인과 좀 정을 떼려고 아, 예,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때 곧 다가올 시장 충격 하락장 시그널 반드시 대비하세요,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지금부터 현금이 사라질 겁니다. 작년에 뭐 얘기를 했는데 뭐 지금 지나서 이제 돌이켜보면 좀 무섭죠. 왜냐하면 많이 없어졌어요, 사람들이. 지금 다 채팅창에 보면 옛날에 계셨던 분 좀 줄고요, 새로 들어온 분들 많아요. 그래서 아, 이게 또 이러는구나, 또 이러는구나. 그래서 버틸 수 있는 이 폭락을 활용하자. 어떻게 보면 썸네일 되게 클릭하기 싫잖아요, 이런 거 보면은. 예. 그래서 아, 안 되겠다, 그냥 결국 가야 한다, 다른 방법이 없다, 뭐 이런 얘기하고, 이제 지금은 바쁠 때입니다. 다음 사이클 준비하자, 그 뜻입니다. 그래서 이 연준의 의도, 노예는 평생 노예로 살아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코인 뭐 주식 이런 것들로 계속 올라버리면, 계속 타버리면 그들이 돈을 버는 거는 그들은 저 위쪽에 있는 사람들 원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사회 질서가 붕괴되, 붕괴되기 때문에. 우리가 왜 코인이 너무 오르면 어떤 사회 현상이 일어나나요? 그 주변에서 온통 코인 이야기밖에 안 하고, 직장에서도 온통 코인 얘기밖에 안 하고, 다들 코인 단타 친다고 코인 거래한다고 일들은 안 하고 맨날 다 화장실에 박혀 있어요. 아홉 시 업비트 아홉 시 되면 이제 일봉이 새로 시작되니까 아홉 시 되면은 다들 화장실에서 나오지가 않는데요. 그때 막 그랬, 그랬었잖아요. 그럴 정도로 이게 막 이슈가 되고 막 누구는 돈 벌었다 막 현수막 걸고 막 퇴사하고 이러니까 이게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막 은퇴 선언, 막 파이어 막 이러고 사회적으로 이게 질서가 무너질 정도로 기존에 있던 어떤 기존의 그런 이 세계? 코인이 이렇게 약간 아웃사이더로 있잖아요. 아직까지는, 아직까지 이게 뭐 우리가 뭐 기존 금융권이 이 시장을 이제 먹어가지고 키워간다 그건 얘기했지만 그건 미래 얘기고, 이게 이렇게 커가지고 어느 정도 그 선이 있거든요. 그 선을 약간 툭툭툭 쳐요. 실제 사회 현상에서도 막 이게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고 이 생산 속도가 떨어지고 작업 효율이 막 떨어지는 그런 한계치까지 오거든요. 그리고 벼락부자가 막 되는 사람들이 나오고 나니까 막 사회적으로 엄청 동요해요. 이게 가난이라는 게 가난과 궁핍, 그러니까 뭐 이런 어떤 그 손해본다. 이게 지금은 여러분 코인 떨어져서 손해본다죠. 나중에는 아니에요. 어, 나중에는 뭐냐면 어떤 사람은 이만큼 올라가는데 난 이만큼밖에 안, 안 올라가면 비교가 되잖아요. 비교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분명 이 플러스인데 이 사람과 비교하면 이만큼 난 손해봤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누구는 뭐 몇백억 벌었다, 누구는 뭐 몇십억 벌었다더라, 아, 누구는 뭐 몇억을 벌었다더라, 뭐 이런 얘기를 나오면 아, 나는 그 사람보다 이만큼 미치지 못한데 아, 상대적 박탈감을 느껴 이러면서 더 뛰어드는 거예요. 가속도가 확 붙어요. 그러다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뭔가 그 넘지 말아야 될 선 확 넘어버리잖아요. 그때부터는 이게 무너져요, 여기가.
여기가 약간 그런 성격이 있었거든요. 여태까지 십칠 년장도 그렇고 이십일 년장도 그렇고 약간 그런 게 있는데 뭔가 그 선을 언젠간 그 넘고 막 이러잖아요. 이제 막 이게 막 가고 특히 이제 이티에프까지 힘을 실어가면서 막 이제 더 가자 이럴 가능성이 되게 높다는 거죠. 게다가 무서운 게 아까 신규분들 들어왔던 게 저는 이제 이게, 이게 약간 뭐랄까 중간장에서도 원래 작년에 이천십구 년 때도 이게 있었어요. 있긴 있었는데 어, 지금만큼 비트코인에 대한 확신은 없죠. 제가 사 년 전 영상 저도 완전 뭐 지금도 허접하지만 이때는 완전 완전 허접이었어요. 완전 그냥 형편없었어요. 이때 그 영상, 그 형편없는 사 년 전 영상을 여러분들께 커뮤니티 게시글로 공유드린 이유가 있어요. 그때는 비트코인에 대한 어떤 그 인식과 확신이 지금보다 훨씬 못했어요. 이제 이대로 갈까? 왜냐면 뭐 기관 들어온다 이때도 이야기 다 했거든요. 예, 다 했는데 아 정말 기관 들어오나 이러면서 이제 의심할 때예요. 막 너무 막 이때 기간적으로 막 몇 개월 동안 이때 이래, 이래버리니까 더 내려간다 이러고 앉아있고 이때 그랬었어요. 그래서 내려간다고 얘기했던 사람도 싹 사라져버리고 이때 막 되게 혼란스럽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이전보다 비트코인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달라요. 그 말은 뭐냐면 다음 불장은 이전 불장보다 더 그냥 활활 타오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공부가 됐기 때문에 더 그런 거예요. 지금 다 공부를 시키잖아요. 사람들을 막 비트코인 공부하고 막 요즘 막 뭐 유튜브 틀어보면 자꾸 비트코인 뭐가 나와요. 그러니까 그게 불안하다는 이렇게 댓글 남기시는 분 계신데 그냥 즐기셔라. 왜냐면 기왕 그렇게 된 거. 국내든 해외든 지금 비트코인에 대한 어떤 그 뭔가가 이게 달라요. 지금. 그러니까 분위기가. 이게 그러니까 학습이 되니까 지금 다들 이렇게 학습이 되니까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는. 지금 제가 비트코인에 대해서 며칠 전 영상 이 보면은 제가 댓글 일부러 다 남겨두거든요. 그것 때문에 혼란스럽다 그러시는 분도 있는데 그 이유가 있어요. 그, 그런 댓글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걸 체크해야 되는 분들이 있는데 그걸 보고 아 다음 불장 정말 세게 오겠구나 다들 댓글을 원하시는 분들은 감지를 하셨을 거예요. 제가 코인은 사기인가 실체가 없는 허상 뭐 이런 것들 가지고 그냥 허심탄회하게 여러분들과 그 공유를 했었죠. 그러니까 이때 처음에는 이런 얘기를 했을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 정말 실망이다. 이전에 너는 뭔가 그 고유한 가치, 진정한 가치가 있어가지고 이 시장에 너 들어온 줄 알았는데 이걸 보니까 넌 투기꾼이잖아. 아 실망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있단 말이에요. 그럼 반대로 생각해 볼까요? 사실 코인이라는 게 돈을 벌기 위해서 이 시장 들어온 거잖아요. 저는 솔직하게 얘기하자는 거예요. 돈 벌려고 들어온 거고 그동안에 미친 듯한 가격 상승 보고 거기에 혹해서 들어온 거잖아요. 저도 그래요. 저도 이거 혹해서 이 시장 들어왔던 거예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하락 한번 세게 쳐맞고, 예, 그리고 나서 공부해가지고 상승장 한번 좀 누려보고 그냥 이 수단일 뿐이에요. 그런데 요즘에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뭔가 비트코인에 대한 절대적 가치와 절대적 믿음, 어떤 네트워크에 대한 그 막 그런 거, 그리고 막 거기에 대한 어떤 막 이 의미를 자꾸 막 부여를 해요.
그냥 막 알트코인도 뭐 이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다르, 다르게 봐야 된다 얘기하지만 그냥 뭐 아무튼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게, 이게 막 돈 버는 수단에서 처음 들어왔는데 자꾸 그걸로 하니까 뭔가 없어 보이고 뭔가 빈약하고 깊이가 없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깊이가 없어 보이는 거예요. 지금 요즘에 보면 연령대가 높아지고 있어요. 해외도 그래요. 해외도 이제 연령대가 높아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비트코인이 그동안 가지고 왔던 이 끌고 왔던 역사적 기간이 이제 점점 길어, 길어지다 보니까 이제는 아 이렇게 길게 생존해 남아서 이렇게 길게 살아남았다 보니까 이제는 좀 얘를 좀 내가 봐도 되지 않을까라고 인식을 하는데, 이때 이제 이때 처음 들어올 때는 이십, 삼십 대가 들어오고 엠지세대가 들어오고 지금부터는 점점 이제 비중이 이때부터도 뭐 어, 베이비붐 세대 뭐 저기 이런 분들 빠르신 분들 이미 다 들어와 계시는데 점점 그 연령대가 높아지고 있어요. 이전 영상 보여드렸죠. 연령대가 높아질수록 은퇴 자금이 점점 많아지고, 그리고 그동안에 사, 살아보시면서 모아뒀던 돈들고 굴려왔던 돈들이 워낙 크기 때문에 그 운용자금 자체가 점점 커져요. 그러니까 다음 불장이 이전 불장보다 더 크다는 거예요. 게다가 여기 계신 분들은 그러니까 좀 더 이렇게 있으신 분들 경험이 좀 주식 경험이나 어떤 투자 경험이 많으시고 어떤 나름의 근거로서 이게 투자하셨던 분들, 그리고 비트코인 그동안 좀 무시했는데 아 이제, 이제는 좀 보니까 괜찮은 것 같고 좋다고 얘기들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설득이 되는 거죠. 점점 이제 이게 금액이 커지는 거예요. 물론 이게 장난 아닐 것 같아요. 이게 좀 여러분들 지금 당장 사라 이런 희망회로 돌려드린 그런 거 아니라 이게 좀 이 과정 동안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이 과정 동안 되게 험난할 것 같아요. 현물 이티에프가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뭔가 그 트러스트, 트러스트 개념을 보시면 어, 이티에프가 아니었을 뿐이지, 이티에프가 아니라서 지금 약간 문제가 있었을 뿐이지 이미 그레이스케일 있잖아요. 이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트러스트가 이때, 이때 역할했잖아요. 얘가 육 개월 동안 못 팔죠. 한번 사고 나면. 이렇게 쭉 올렸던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 그레이스케일 이거 이제 물량 풀리는 거 아니야? 장외시장에 물량 풀리는 거 아니야? 막 그런 두려움 속에 가다가 이게 처음에는 기관급 뭐 고액자산가 그레이스케일에 처음 이제 막 대안이 이거밖에 없으니까, 예, 비트코인 직접 투자 못하는 사람 대안이 이거밖에 없으니까 그레이스케일에 다 몰렸어요. 그래서 그레이스케일에 초점이 가가지고 가다가 이게 어떤 현상이 일어났죠? 써니 숟가락 무침 그 사람 운영했던 거 스카이브리지. 스카이브리지가 이 그레이스케일보다 수수료가 낮은 걸로 상품을 내놔요. 그 다음에 비트코인 펀드가 줄지어 나오거든요. 왜냐면 그레이스케일이 잘 되는 거 보니까 뒤따라 붙는 거예요. 다른 이 뒤에 이제 다른 이 신탁 상품들, 뭐 펀드 상품들이 그레이스케일 잘 되는 거 보니까 다 따라 붙는 거예요. 그보다 더 낮은 수수료로 따라 붙습니다. 그리고 그레이스케일은 이제 장외시장 내팔 때 그 프리미엄 자체가 이제 마이너스 프리미엄 계속 이제 계속 아래로 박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그레이스케일이 비트코인만으로 장사가 안 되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처음에는 그레이스케일 트러스트가 뭐 우리가 표 맨날 다운로드 받아서 봤잖아요. 트위터 들어가서. 그러다 지금 안 보죠. 버리는 거예요. 의미가 없으니까. 근데 그때는 몇 개 안 되다가 몇 개 안 되다가 점점 뭐가 늘어납니까? 알트코인 트러스트가 점점 늘어나죠. 왜? 비트코인 트러스트만으로 장사가 안 되니까. 얘네도 수수료 장사예요. 물론 디씨지 그룹이 비트코인 일부 가지고 있는 거 있지만 대부분은 고객 대상으로 수수료 장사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앞으로 현물 이티에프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패턴이 비슷하다는 거죠. 블랙록 현물 ETF 되니까 아 블랙록이 비트코인을 살 것이다 이러잖아요. 그거 아니잖아요. 블랙록은 그냥 ETF 수수료 장사를 하는 건데, 왜냐하면 블랙록 고객들이 자꾸 다른 곳으로 돈을, 블랙록이 맡겼던 돈을 암호화폐 투자한다고 다른 데 자꾸 빼, 빼버리니까 그 자금이 빠져나가는 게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블랙록이 아예 ETF 상품을 만들어서 이 고객들의 돈이 블랙록을 벗어나지 못하게 지금 장치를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지금 워낙 암호화폐가 커지고 이십일 년 이렇게 불장을 보다 보니까 여기 블랙락, 블랙록에 돈 맡기던 사람들의 생각이 바뀐 거예요. 코인도 좀 포트폴리오, 그들의 포트폴리오에 좀 늘리자. 그러니까 블랙록은 돈 안 빠져나가게 하기 위해서 지금 신청을 한 거고, 그레이스케일이 비트코인을 산다, 블랙록이 비트코인을 산다, 이런 오해들이 지금 비슷할 거예요. 그 다음에 어 그레이스케일이 비트코인 사는 거 아니었어? 어 블랙록이 비트코인 사는 거 아니었어? 아 그들의 고객들이 사는 거래. 그레이스케일 고객들이 사는 거래. 블랙록 고객들이 사는 거래. 아 그래? 이러다가 어쨌든 가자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그레이스케일이 장사가 안 돼요. 더 사줄 사람들도 없고, 그리고 어, 경쟁사가 많이 나와요. 자, 블랙록이 많이 나왔어요. 대표적으로 뭐가 나왔어요? 대표적으로 처음에. 그럼 거기에 몰리겠죠. 현물 ETF 그동안 투자 못했던 사람 거기에 몰리겠죠. 그러다가 이제 아까 뭐 우리가 며칠 전에 블랙록 출시 이어서 여러 가지 이 현물 ETF 상품 출시들이 연이어 있었잖아요. 그럼 처음 터지면 선물도 그랬죠. 선물 이티에프도 처음 터지면 연이어 이제 승인이 나죠. 현물 이티에프도 이제 승인이 나면 여러 군데도 이제 여러 군, 여러 군데 승인이 날 거예요. 그럼 저, 그러면서 이게 처음에 중점이 되다가 점점 이제 분산이 되죠. 계속 승인 나면서 점점 이제 자본이 분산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비트코인 어느 정도 살 사람 다 사버리면 이제 투자 메리트가 이제 커브가, 커브가 처음에는 이렇게 올라가다가 점점 커브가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점점 이, 이, 이 기울기, 기울기 가속도가 점점 줄어들게 되겠죠. 그러다가 이 그레이스케일이 뭘 했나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알트코인을 이제 깔아놓죠. 그럼 이제 점점 이제 알트코인으로 수혜가 갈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니까 제가 보는 이 흐름은 이렇습니다. 이티에프를 못했다 뿐이지 요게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선례가 있다는 게 얼마나 thank you입니까? 예, 선례가 있다는 게.
다음 장, 뭐 물론 홍콩 오픈해서 중국 뭐 주도장이다 유월엔 그런 얘기하다가 블랙락 하니까 또 미국 주도장이다 뭐 갑자기 말이 바뀌었어요. 아무튼 둘 다 좋습니다. 홍콩 오픈에도 문제는 홍콩 오픈에도 미국만큼의 엄격한 규제를 할 거예요. 그리고 중국 자본, 중국 자본이요. 테더에 지금 다 숨어 있어요. 어차피 원래부터요. 중국 자본은 원래 테더에 다 숨어 있었고 이걸로 다 어차피 거래를 했어요. 그러니까 하시는 분들은 지금 중국 분들은 하고 계세요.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중국 분들도 좀 계세요. 하실 분들 하세요. 자, 또 뭐 미국 주도장이다. 뭐 다음 다 알아요. 자, 그럼 미국이 어떻게 할지. 지금 왜 다들 깨림직하냐? 왜 에스이씨가 저렇게 난리치느냐? 결론이 이거죠. 그동안 암호화폐가 이 규제 테두리 밖에 있었잖아요. 이 그레이 존 아시죠? 그레이 존. 흰색도 아니고 검은색도 아니고 애매한 이 규제도 아니고 규제 불법도 아니고 합법도 아닌 애매한 거. 암호화폐가 여태까지 이렇게 흘러왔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제대로 된 규제 속에 뭔가 이 금융권이 이제 뭔가 손을 대려니까 기존 금융권이 손을 대려니까 규제가 필요하고 에스이씨에서도 뭔가 승인을 해주려는데 규제가 이게 지금 뒷받침이 안 되니까 막 아리까리하고 뭐 빨리 규제 내놔라 이러는 거지 않겠습니까? 결국 미국의 큰 돈이 들어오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선행돼야, 선행돼야 될 것이 규제예요. 그러면 이 정치적인 것과도 연관이 있다라고 얘기를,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럼 볼게요. 코인베이스 씨이오가 뭐라고 얘기했는지. 자, 코인베이스, 블랙락, 서클, 유에스디씨, 뉴욕 멜론은행 다 한 몸입니다. 그죠? 더, 더블록에 따르면 코인베이스 씨이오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이십사 년 미국 대선이 암호화폐 산업의 잠재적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전망했다. 그는 현재 암호화폐에 반대하는 것은 정치적 이득이 없으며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대선이 끝나고 비트코인 올랐어요. 뭐 근데 말장난이에요. 반감기도 사 년이고 미국 대선도 사 년이기 때문에 이때 바이든 당선됐죠? 트럼프 정부에다가 이제 바이든 당선됐죠? 바이든 당선될 때, 아, 트럼프가 됐어야 되는데, 트럼프가 친암호화폐인데 민주당 됐으니까 큰일 났다 했지만 올랐죠? 올랐죠? 자, 미 대선 내년 이십사 년 십일월 십오일이에요. 자, 그럼 이런 패턴 봤을 때 미 대선을 가지고 뭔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두 번째로 규제 아까 얘기했던 거, 미 씨에프티씨 위원장, 미 씨에프티씨 위원장은 암호화폐 규정 시행까지 최소 일, 이 년은 걸릴 것이며 라고 얘기했어요. 비슷하죠? 비슷하죠? 예. 암호화폐 현물 시장에 대한 기관의 잠재적 추가 책임에 상응하는 예산 편성, 편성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삼, 사 년이 걸릴 수도 있다. 그러니까 빠르면 일, 이 년, 늦으면 삼, 사 년인데 아무튼 빠르면 일, 이 년이니까 유월 칠일 기준으로 일, 이 년. 그럼 한 내년 유월부터 그 후년 이십사 년 유월 대충 이렇게 계산이 나오고, 그리고 아까는 현 씨에프티씨 위원장인데 이건 전 씨에프티씨 위원장이 하원 계류 중인 암호화폐 법안들이 올해 통과될 듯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즉 올해 안에, 올해 안에 어, 미국에서 지금 그동안 지금 애매했던 부분을 규제를 통해서 뭔가 이제 확실하게 만들어가는 기간이 이제 올해라는 것이죠. 올해. 올해 규제 만들어가고 그다음에 상품 내놓고 하면 돈들 들어오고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올해는 올해는 미국에서는 규제의 테두리를 만드는 한 해가 될 것이다. 게다가 당장 다음 달 같은 칠월에는 우리가 뭐 많이 얘기했던 스테이블 코인을 비롯한 또 그 법안, 법안들이 칠월 중순쯤에 나온, 나오죠. 저번에 한번 봤던 건데 우리 다 같이 봤잖아요. 아마 또 아, 모르시는 분 텔레그램 들어가세요. 텔레그램에 있는 내용 좀 뭐 그게 더 실시간이고 더 좋습니다. 텔레그램이 사실 또 이렇게 백날 떠드는 것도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러니까 이게 올해가 당장 뭐 다음 달도 그렇고 뭐 올해 연말까지도 규제, 그러니까 뭔가를 만들어 가고 미국에서 만들어 가고, 그러니까 도, 뭔가 이렇게 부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테두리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테두리를 만들어 가고 그 다음에 어 이제 적절한 시기에 상품이 나오면서 ETF 같은 여러 가지 상품, 그러니까 또 주식창에서 코인을 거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또 상품들이 나오면은 그걸 통해서 또 자본들이 들어오겠죠. 예. 그리고 좀 거부감이 들었던 이게 느낌이 달라요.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거래하는 거랑 주식창에서 ticker를 그냥 이렇게 비트코인 ETF ticker 찾아가지고 들어가서 거래하는 거랑 느낌이 다르죠. 그 뭔가 그 주식이 주는 그런 안정감, 주식했던 사람들이 그 느끼는 거. 왜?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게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 이거는 겪어서 그래요. 자, 이때 비트코인 올랐어요. 어떤 사건이 발생했죠? 비트코인이 오르는데 비트코인은 불안해서 비트코인을 못 사겠어요. 비트코인을 대신할 주식은 없을까요? 라고 진짜 있었어요. 이거 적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 비트코인은 불안한데 비트코인의 어떤 가치와 연동되는 주식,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사세요. 테슬라를 사세요. 이런 얘기들 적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이 이미지적으로 주식창에서 거래할 수 있는 그런 안정감이라는 거는 이게 또 약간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상당히 <laughs> 이게 좀 많았어요, 이게. 그러니까 그게 이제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쉽게 그냥 주식창에서 그냥 이렇게 뭐 딴 거 매도해가지고 그냥 쉽게 또 이, 거기 넣고 이래가지고 거래가 되게끔 좀, 좀 더, 어, 거기 쪽에, 그러니까 암호화폐 밖에 있던 그런 자산들 이런 것들 여기 이쪽으로 떼올 수 있는 거죠. 그러다가 좀 먼 훗날 얘기지만 이제 언젠가는 되면 이제 기존 금융, 기존 금융권이 기존에 있던 이제 암호화폐는 신생이잖아요. 스타트업들. 이건 너무 먼 얘기라서 흘려 들으세요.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어서. 그러니까 스타트업들이 현재 나와가지고 약간 중소기업이나 중견기업급으로 많이 머리가 커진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제 기존 금융권 이걸 보니까 돈이 되니까 이게 막 잡아먹으려고 하잖아요. 예.
약간 이 대기업이 있어요. 대기업이 중소기업 잡아먹는 거랑 이 패턴이 좀 비슷하지 않나요? 이게 흔히 지금 우리 많이 봤잖아요. 대기업들이 중소기업 인수하고, 아마 그래서 인수 작업이 좀 많아질 것 같고, 나중에는 이제 주식하던 놈들이잖아요. 이, 여기 기존 금융, 기존 금융이요. 왜 코인 합니까? 왜 코인 합니까? 많이 올라서, 정보도 주식보다는 좀 쉽게 취득할 수 있어서, 시장 성장 잠재력이 높아서, 이런 요소들 많이 있었잖아요. 코인 투자하는 근거들. 근데 이제 자, 자꾸 시장 시간이 가고 자꾸 세월이 가고 기존에 있던 거 자본들 확 너무 많이 빨아당기고 덩치가, 덩치가 커지고, 그리고 여기들 하는 짓이 좀 그렇잖아요. 공시가 공시할 때도 몇 개월 있다가 공시하고, 우리는 지금 트위터 가가지고 그냥 사실 규제 태, 테두리 바뀌니까 누가 선동해줘서 사고 그게 가능한데, 이때 되면 이제 가능하지가 않아요. 다 걸려요. 에스이씨한테 걸려요. 이제 다 감옥 가요. 트위터 선동으로 사실 막 이렇게 소스 얻고 뭐 얻고 아예 안 돼요. 이제 불법이에요. 더 힘들어져요. 나중에는 우린 그, 그 정보 쓰레기 돼가지고 나중에 그 공개돼가 그 주워 먹는단 말이에요. 메리트가 떨어집니다. 이번 장 다들 아마 좀 기대 많이 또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번 장 때 또 확실하게 다들 준비를 해서 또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고, 저 또한 뭐 오른다, 당장에 오른다 내린다 제 영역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큰 어떤 그 그림 안에서는 저도 이렇게 뭔가 이럴 것 같다 말씀드릴 수 있는데, 어찌됐든 이 당분간의 좀 장기적, 예, 당분간 장기적인 시장 성장을 기본 전제로 깔면서 어, 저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앞으로 또 많이 공유해 드릴 테니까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댓글 제가 보지 말라고 작년부터 계속 말씀드렸어요. 그 댓글 보다가 옛날에도 그런 사고 많이 터졌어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는데 자꾸 댓글을 보시더라고요. 댓글 보다가 뭔가 그 막 글을 잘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뭔가 아는 듯한 그런 거요. 거기에 현혹됐다가 낭패 보시는 분들이 진짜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게 아무래도 영상이 길다 보니까 밑에 내려가지고 댓글 한 줄 요약 누가 이렇게 해주고 뭐 판단하고 그래서 결론은 이거란 거죠. 이런 거 참고하려고. 그러니까 내 생각이 맞나 이거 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그걸 보고 혼란스럽다 이러시는데 그걸 보고 낚이는 경우도 있어요. 이때 낚였잖아요. 이때. 이때. 이때 비트코인 더 떨어질 테니까 제 말이 맞나 봅시다. 계속 어떤 분이 달았어요. 그러니까 전 이제 웬만하면 놔두거든요. 왜냐면 그런 댓글까지 다 필요해요. 다 필요해요. 그걸 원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남겨두는데 그 선을 넘어버린 거죠. 도가 지나쳐가지고 제가 좀 그분은 좀 제재를 했는데 기분 나빠하시더라고요. 제재를 했다고. 그분 사라졌어요. 사라졌어요. 그런 분도 몇 번 있었어요. 사라졌어요. 그럼 누가 그걸 책임을 져줍니까? 그러니까 댓글 보지 말라고 자꾸 말씀드려도 댓글을 보고 자꾸 뭔가를 내 생각이 맞나 판단하려고 그러시는데 댓글 말고 위에 제 영상 있잖아요. 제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 또 광고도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해주시고 아무튼 그러시면 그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댓글이 누군가에겐 필요해요. 그게 인간지표 약간 그런 게 있는데 아무튼 필요해서 그게 남겨두는 거니 그, 그것 때문에 제 <laughs> 또 채널 보신 분인데 예. 자, 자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또.